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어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언제나 보이지 않는 손님으로 이곳에 좌정하셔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이 드리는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고 우리들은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달아 주님을 바로 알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건하게 주님의 품에 안기기를 간절히 바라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일천 마리의 소를 잡아 주께 드린 일천 번째의 예배가 바로 오늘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소유할 수 없는 행복한 삶을 죽음의 땅에 설기하는 어리석은 우리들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한 번 떠나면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삶을 어찌 한그럽게 나들이 가는 것처럼 살 수 있습니까? 내가 헛되이 보는 오늘 하루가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갈망하는 내일이 되지 않기 위해 우리 모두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후회 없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뜻대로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의 자매된 우리들을 하나로 묶어주셔서 영원한 본향 예루살렘에 입성하기까지 순례의 길을 함께 동행하며 서로 의지하고 염려해주고 사랑하며 중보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린아이들과 유스그룹에 더욱더 관심을 갖고 계획을 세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당장은 어린아이들에게 투자하는 것이 미시간 호수에 돌을 던지는 것 같이 부질없고 잘못된 생각, 헛된 계획일진 몰라도 인내를 갖고 참고 꾸준히 노력하고 투자할 때 아름다운 열매를 주실 줄 믿사오니 우리들을 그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아니하리로다. 오늘도 변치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에게 크신 은혜와 하늘의 권세를 주셔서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듣는 우리로 하여금 눈물의 골짜기에서 벗어나 기쁨으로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나아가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강건케 하시고 하시는 사업과 직장 외에도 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들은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 다시금 기도로 뜨거워지는 교회, 다시금 찬양으로 뜨거워지는 교회, 다시 한번 말씀으로 뜨거워지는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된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제 저희들의 수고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늘 승리하는 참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할 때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